그리고 여기서 특이한 건 이 염소들 두 마리 중에서 제비 뽑기를 해가지고 한 마리는 속죄제 제물로 바치고요. 한 마리는 여호와께 바치고 한 마리는 아사셀에게 바쳐라. 여기서 아사셀이라는 단어 처음 들어보시죠? 아사셀은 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16장 읽을 차례인데요. 지난번에 제사장 위임식이 끝나고 아론의 두 아들들이 술 마시고 경거망동하다가 죽임을 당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시킨 대로 안 하고 자기들 멋대로 불을 바꿔서 사용했다가 하나님께서 바로 징벌하셨죠. 앞의 내용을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세요. 그 일이 있고 난 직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하신 말씀이 오늘 내용이에요. 오늘 레위기 16장 읽어보겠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께 향을 바치다가 죽은 뒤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형 아론에게 전하여라. 아무 때나 휘장 안, 곧 법궤가 있는 성소로 들어가지 마라. 들어가는 날에는 죽을 것이다. 내가 속죄판 위에서 구름 가운데 나타날 것이기 때문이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가려면 숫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쳐라. 그리고 숫양 한 마리를 번제물로 바쳐라. 아론은 거룩한 속옷을 입고 그 안에는 맨살에 모시 속옷을 입어라. 허리에는 모시띠를 띠고 머리에는 모시관을 써라. 이것은 거룩한 옷이다. 그러므로 아론은 그 옷을 입기 전에 몸 전체를 물로 씻어라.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로 바칠 숫양 한 마리를 받아라. 그런 다음에 속죄제물로 소를 바쳐라. 그것은 자기를 위한 제물이다. 아론은 그 제물을 바쳐서 자기와 자기 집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그리고 나서 염소 두 마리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입구로 끌고 가거라. 아론은 제비를 뽑아 두 염소 가운데서 여호와께 바칠 염소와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를 정하여라. 아론은 제비를 뽑아 여호와께 바치기로 정해진 염소를 속죄제물로 바쳐라. 제비를 뽑아 속죄의 염소로 정해진 다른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끌고 가거라. 제사장은 그 염소를 여호와 앞에 산채로 두었다가 이스라엘의 죄를 씻는 예식에 써라. 그리고 나서 그 염소를 광야로 내보내어라. 아론은 자기를 위해 속죄제물로 숫소를 바쳐라. 그렇게 하여 자기와 자기 집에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아론은 자기를 위해 속죄제물로 바칠 숫소를 잡아라. 그런 다음에 아론은 여호와 앞에 제단에서 피어있는 숯으로 가득한 향로를 들고 곱게 빻은 향 가루 두 움큼을 쥐고 휘장 안으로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그 향을 불 위에 놓아라. 그래서 그 향 연기가 언약궤 위에 속죄판을 덮게 하여라. 그래야 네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아론은 숫소의 피 얼마를 받아 손가락으로 찍은 다음에 속죄판 위쪽에 한번 뿌리고 속죄판 앞에 7번 뿌려라.
그런 다음에 아론은 백성을 위해 속죄제물인 숫염소를 바쳐라. 아론은 그 숫염소의 피를 휘장 안으로 가져가서 숫소의 피와 마찬가지로 속죄판 위쪽과 앞에 뿌려라. 그렇게 하여 성소를 깨끗하게 하여라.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하게 되었고 온갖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아론은 부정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는 회막도 깨끗하게 하여라. 아론이 회막에 들어가서 자기와 자기 집과 이스라엘 모든 무리를 위해 죄를 씻는 예식을 하는 동안 아무도 회막에 들어가지 마라. 아론은 성소에서 모든 예식을 마친 뒤에 여호와 앞에 제단으로 나아오너라. 거기서 아론은 제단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한 뒤에 숫소와 숫염소의 피 가운데 얼마를 받아서 제단 뿔에 발라라. 그리고 그 피 가운데 얼마를 손가락으로 찍어서 제단 위에 7번 뿌려라. 그렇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말미암아 부정해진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여라. 아론은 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한 뒤에 살아있는 숫염소를 여호와께 가져오너라. 아론은 살아있는 숫염소의 머리에 두 손을 얹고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고백하여 그 죄를 숫염소의 머리에 두어라. 그리고 미리 정한 사람을 시켜 그 숫염소를 광야로 내보내어라. 그렇게 하면 그 숫염소는 백성의 모든 죄를 지고 광야로 나갈 것이다. 그리고 광야에서 멀리 떠나가게 하여라. 그런 다음에 아론은 회막으로 들어가서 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모시 옷을 벗어서 거기에 놓아두어라. 아론은 성소에서 물로 온몸을 씻고 벗어둔 옷을 다시 입은 뒤에 거기에서 나와 자기의 번제물과 백성의 번제물을 바쳐라. 그래서 자기와 백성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그리고 나서 아론은 속죄제물의 기름을 제단 위에서 태워라. 염소를 이끌고 광야로 나갔던 사람은 옷을 빨아라. 그리고 온몸을 물로 씻어라. 그런 다음에야 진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성소에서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기 위해 속죄제물로 바친 숫소와 숫염소의 피를 성소 안으로 가져가거라. 그런 후에 그 짐승들을 진 밖으로 내어가고 제사장은 그 짐승들의 가죽과 고기와 똥을 불로 태워라. 그것들을 태우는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온몸을 씻어라. 그런 다음에야 그 사람은 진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자, 1절에서 28절까지 읽어봤는데요. 아무 때나 지성소에 함부로 들어가지 마라. 지성소는 언약궤와 속죄판이 있는 성막 가장 안쪽의 은밀한 공간이죠. 하나님의 임재처소는 바로 이 공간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평상시에는 엄격하게 그 누구도 출입이 금지되고요. 1년에 한 번 유대 종교력의 7월 10일 날 대제사장만이 희생제물의 피를 가지고 그곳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날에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 알려주시는 내용이에요. 첫 번째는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숫송아지로 속죄제를 드리고 숫양으로 번제를 드려야 합니다. 이거는 대제사장용 제사인데요. 먼저 이것이 선행되어야 다른 이제 절차를 밟을 수가 있어요. 소 한 마리로 아론과 그의 가족들에 대한 속죄제를 먼저 드리라는 건데요. 제사장용 속죄제의 방법은 첫 번째는 그 성막의 북쪽 뜰에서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이 짐승을 잡아요. 숫송아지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번제단에 피어있는 숯을 향로에 가득 담고 거기서 이 향을 두 움큼 집은 다음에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를 언약궤 앞에서 이 향을 불살라서 연기로 온통 속죄판을 다 덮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지성소 안에 막 향 연기를 막 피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번제단에서 잡은 숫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이걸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어가지고 속죄판 위에 7번, 그 앞에 바닥에 7번 뿌려줘야 됩니다.
Check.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대제사장 아론은 먼저 목욕을 한 뒤에 속옷부터 다 모시로 된 속옷을 입고 모시로 된 띠를 차고 모시로 된 관을 쓰고 이런 거룩한 옷차림으로 풀 세팅을 한 다음에 약간 상복 느낌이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입던 그 화려한 예복을 입지 않고 굉장히 이때는 수수한 옷차림으로 옷차림을 갖춰야 되고요.
Check.
그 다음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제를 드리기 위해서 숫염소 2마리와 번제용 숫양 1마리, 이거를 백성들에게서 받아요. 그리고 여기서 특이한 건 이 염소들 2마리 중에서 제비뽑기를 해가지고 한 마리는 여호와께 바치고 한 마리는 아사셀에게 바쳐라. 여기서 아사셀이라는 단어 처음 들어보시죠? 아사셀은 내보내지는 염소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몽땅 다 넘겨받아서 그 죄를 짊어진 채로 아무도 살지 않는 멀고 먼 황량한 광야로 버려지는 염소입니다. 어쨌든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제를 드리기 위해서 이 숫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지성소 휘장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똑같이 속죄판 뚜껑 위에 속죄판 앞에 바닥에 7번을 뿌리는 거예요. 여기서 대제사장의 속죄제는 숫소를 사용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제는 숫양을 사용한다는 거. 그 차이가 있어요. 방법은 똑같아요.
Check.
자, 그리고 이 속죄일에 드리는 속죄제는 특이하게도 숫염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속죄 제물로 번제단에서 불사르고요. 나머지 한 마리는 산채로 두었다가 이 죄를 씻는 예식이 다 끝난 후에 광야로 돌려보낸다는 거. 이 점이 약간 특이한 사항이에요.
Check.
근데 이 아사셀 염소를 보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약간 예수님이 떠오르지 않나요? 온 인류의 죄를 홀로 다 짊어진 채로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끌려가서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 위에서 매달려서 처참하게 피 흘리면서 죽어간 그 메시아 예수를 상징하는 속죄제물이 이 아사셀 염소예요. 그래서 신약성경에 히브리서를 쓴 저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보라, 메시아 예수는 자기 피로써 자기 백성을 거룩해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도다.
어쨌든 이렇게 아론이 자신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는 속죄제를 드리고 회막 안에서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는 동안 아무도 들어가서는 안 됐어요. 예식을 다 마친 뒤에 이 숫소와 순염소의 피를 제단 위에 7번 뿌리고 제단 뿔에 바르고 이렇게 거룩하게 하는 예식을 다 치르고 나서 나머지 살아있는 순염소의 머리에다가 이제 안수행위를 또 하는 거예요. 죄를 다 전가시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막 셀 수도 없는 그 많은 죄를 다 이 염소 한 마리에게 전가를 시킨 뒤에 광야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아론은 다시 회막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복장을 다 탈의해요. 그런 다음에 목욕을 한번 싹 하고 그 옷을 다시 입어요. 그리고 성소에서 나와서 번제단에서 다시 또 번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광야로 짐승을 내보내기 위해서 이제 나갔던 사람들은 다시 들어오기 전에 옷을 빨고 목욕을 해야지만 이스라엘 진영 안쪽으로 다시 들어올 수가 있었고요. 이 속죄제물로 바쳤던 짐승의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바깥에서 태워야 됐었는데요. 이 진영 밖으로 나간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옷을 빨고 목욕을 해야지만 다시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3번을 들어가는데요. 첫 번째는 향이 타면서 나는 연기, 곧 향연으로 속죄판을 뒤덮기 위해서 분향하러 들어갔고요. 두 번째는 자신과 그 가족들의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속죄제 제물인 숫송아지의 피를 속죄판 위에다가 뿌리기 위해서 한번 또 들어갔고, 세 번째는 이스라엘 온 회중의 죄를 사함받기 위한 속죄제물 순염소의 피를 속죄판 위에 뿌리기 위해서 한번 들어갔고, 이렇게 세 번에 들어갔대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29절이고요. 이것은 너희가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일곱째 달 그달 10일에 너희는 음식도 먹지 말고 일도 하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이나 너희 가운데 사는 외국인이나 다 지켜야 한다. 이날은 너희의 속죄일이며 너희를 깨끗하게 하는 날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온갖 죄로부터 깨끗해질 것이다. 이날은 너희에게 매우 중요한 안식일이다. 너희는 음식을 먹지 마라. 이것은 영원히 지켜야 할 규례이다. 기름 부음을 받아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으로 임명된 제사장은 거룩한 모시옷을 입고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그는 성소를 깨끗하게 해야 하며 회막과 제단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 그는 또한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무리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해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1년에 한 번씩 씻는 이 예식은 너희에게 영원한 규례가 될 것이다. 이 모든 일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29절에서 34절까지의 내용은요. 일곱째 달 10일은 속죄일로 지정하였으므로 그날은 금식하며 안식하며 자국민이나 외국인이나 전부 다 아무도 일을 해서도 밥을 먹어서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그날은 1년 동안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서 전체적으로 속죄함을 받는 날이니만큼 이 육신의 절제와 고통을 통해서 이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나아가서 죄에 대한 경각심을 한층 고취시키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속죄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제사장이 거룩한 모시옷을 입고 성소를 깨끗하게 하고 1년에 단 하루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죄를 씻는 이날이 속죄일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